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4월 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SUV 특집으로 어제는 200에서 300만원대로 안내를 해드려 봤고요. 오늘은 400만원대 SUV가 가성비 좋은 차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총 13대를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투싼 iX 럭셔리 모델이고요. 2010년형이고 9년 12월식입니다. 자, 외관 상태 양호하고요. 450만원이에요. 자, 외관 상태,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전동접이 있고요. 키로수는 15만 1000km 운행됐어요. 열선 시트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있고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것도 누유는 아니고 미세 누유 하나가 체크가 돼 있어요. 자, 그래서 투싼 iX 럭셔리 모델 2010년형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산타페 2.0 럭셔리 모델이고요. 12년형입니다. 11년 9월식이고요. 자, 외관 상태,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이고요. 엔진 오일도 교환했고요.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있고요. 네, 옵션이 상당히 괜찮아요. 키로수는 17만 6천 킬로 디젤이고요. 열선 시트 장착이 돼 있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전동 시트, 전동 접이, 오토 에어컨, 후방 카메라, 2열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네, 7인승 모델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지금 누유까지 지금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산타페 2.0 럭셔리 모델 12년형 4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스포티지 R TLX 고급형 모델이고요. 12년형이고 11년 7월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네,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실내 보시면 내비도 장착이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5만 6천 킬로 디젤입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 타이어 50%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고요. 경정비를 마친 차량입니다. 네, 범퍼 쪽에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것도 이제 누유는 아니고 미세 누유 하나만 체크가 되어 있어요. 미세 누유 같은 경우는 하부 확인해 가지고 보통은 이제 조금만 묻어만 있어도 미세 누유를 찍기 때문에 거의 수리 안 해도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스포티지 R TLX 고급형 모델 12년형 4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쏘렌토 R TLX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2010년형이고 9년 6월식입니다. 쏘렌토 R은 좀 만족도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죠. 뭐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 차도 크고 넓고 승차감도 좋고 옵션도 좋고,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보시면 전동 시트, 전동 접이, 뭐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버튼 시동, 거치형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8만 킬로 운행됐어요. 디젤이고요. 또 열선 시트, 운전석이나 통풍 시트 있습니다. 또 이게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열선 시트, 운전석이나 통풍 시트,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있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지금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쏘렌토 R TLX 프리미엄 모델 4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카니발 R 11인승 GLX 고급형 모델이고요. 12년 2월식입니다. 자, 외관 상태, 관리 상태 아주 괜찮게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실내도 양호합니다. 실내도 양호하고 지금 거치형 지금 내비게이션도 매립이 잘 돼 있어요. 매립으로 잘 돼 있고, 크루즈 컨트롤 14만 9천 킬로, 키로수도 많지 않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 핸들 열선, 후방 카메라, 타이어 50% 정도 남아 있어요. 지금 맨 뒤에는 의자를 좀 빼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보통은 의자를 빼놓고 집에다나 사무실에 놔두고 검사할 때만 이제 얹어놓고 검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넓게 또 캠핑 하실 때도 너무 좋기 때문에. 자, 사고 유무는 사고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지금 누유까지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카니발 R 11인승 GLX 고급형 모델 12년식 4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뉴카렌스 2.0 가솔린 GX 최고급형 패밀리 모델이고요. 11년형이고 10년 12월식입니다. 자, 외관 상태, 관리 상태 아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외관 깨끗하게 관리 상태 좋고요. 자, 실내도 아주 관리 상태 좋습니다. 12만 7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에요. 가솔린 모델이 카렌스가 흔하지가 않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상당히 조용하고, 네, 오랫동안 타실 수가 있고 7인승입니다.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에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누유도 전혀 없어요. 네, 병 쪽으로 관리했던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래서 뉴카렌스 2.0 가솔린 GX 최고급형 모델 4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2.0 디젤 LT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15년 6월식입니다. 연식 괜찮습니다. 15년 6월식이고 450만원이요. 금액대가 너무 좋아요. 자, 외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실내도 양호합니다. 실내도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13만 9천 킬로 운행됐어요. 키로수도 많지 않습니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타이어는 교체를 할 때가 됐어요. 앞 타이어는. 사고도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까지 전혀 없어요. 가성비가 미쳤습니다. 가성비가. 네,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올란도 2.0 디젤 LT 프리미엄 모델 15년식 13만 킬로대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캡티바 디젤 2.0 LT 모델이고요. 13년 5월식입니다. 자, 보시면 외관도 관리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네, 아주 관리 상태 괜찮고요. 자, 실내도 깨끗해요. 내비도 장착이 돼 있고 13만 8천 킬로 운행됐어요. 열선 시트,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7인승 모델이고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지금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캡티바 디젤 2.0 LT 모델 13년식 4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QM3 LE 모델이고요. 14년형이고 13년 12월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관리 상태도 아주 괜찮습니다. 네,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실내도 보시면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6만 9천 킬로 운행됐어요. 네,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전동 접이. 네, 뒤쪽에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전동 접이, 하이패스, 열선 시트. 자, 요거는 이제 통풍 시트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도 장착이 돼 있어요. 블랙박스.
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보시면 누유도 지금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미션을 교체했습니다. 타이밍 벨트도 교체를 했고, 지금 뭐 경정비를 완료한 차량이에요. 최근에 170만원 정도 수리를 했습니다. 관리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자, QM3 LE 모델 14년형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뉴 QM5 디젤 LE 플러스 모델이고요. 12년형이고 11년 10월식이에요. 자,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고요. 네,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자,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자, 12만 킬로 운행됐어요. 버튼 시동, 전자 파킹, 전동 접이, 전동 시트 있고요. 네, 실내도 깨끗합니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어요. 네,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지금 누유가 아니고 미세 누유 하나만 체크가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뉴 QM5 LE 플러스 모델 12년형 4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렉스턴 더블 2.0 4륜구동 RX7 럭셔리 모델이고요. 13년 6월식입니다. 자, 외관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7만 킬로 운행됐어요. 디젤이고요. 열선 시트라든가 전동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 크루즈 컨트롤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렉스턴 더블 4륜구동 럭셔리 모델 13년형 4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코란도 C 2.0 CVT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14년 7월식이고요. 자, 뉴 코란도 C이기 때문에 코란도 C 페이스리프트 돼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양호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15만 2천 킬로 디젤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돼 있고요. 뭐 열선 시트라든가 핸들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타이어는 교체가 될 때가 됐습니다. 앞 타이어 쪽은요. 외판 단순 하나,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예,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뉴 코란도 C CVT 최고급형 모델 14년식 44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코란도 투리스모 2.0 9인승 LT 모델이고요. 15년 3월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고요. 네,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14만 2천 킬로 운행됐어요. 네, 전동접이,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9인승이니까 이정보통으로도 가능하고요. 이 키로수는 짧은데 아쉽게도 오른쪽에 좀 사고가 있습니다. 근데 엔진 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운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타시기에는 아주 괜찮은 차량이에요. 자, 그래서 코란도 투리스모 2.0 9인승 LT 모델 15년식, 연식도 괜찮죠. 15년식에 14만 킬로 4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400만원대 특집으로 총 13대를 전국 최저가로 안내를 해드려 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이 4월 12일 투표일이죠. 다들 투표하시고 차량 구경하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에 오시게 되면 오늘 안내드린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 4만 대가 넘는 차량을 최저가로 안내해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고객분들이 타시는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기 때문에 제발 싼 가격에 넘기지 마시고요. 자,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150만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